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추석 차례상에 빠지지 않는 과일인 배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 맛있는 배를 건강하게 먹는 방법과 같이 먹으면 시너지 효과가 있는 궁합식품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배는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는 주요 육 대 과일 중 하나인데요. 감기와 기관지에 좋고 천연 소화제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배는 예부터 귀한 과일로 여겨져 왔는데요. 그래서 차례상에만 올리고 비싸서 즐겨 먹지를 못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어떤가요? 오히려 다른 과일들의 가격이 높아져서 배가 싸다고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 배는 현대인들에게 아주 좋은 과일이기도 한데요. 여러 가공식품 등으로 산성화된 몸에 혈액을 정화시켜주는 대표적인 알카리성 식품이기 때문입니다. 그 외에도 다량의 수분과 섬유질이 풍부해서 인체 수분 유지와 변비를 해소하는 데 아주 좋은 과일입니다. 이 배를 제대로 건강하게 섭취하기 위해서는 즐길 수 있는 배 껍질과 같이 드셔야 합니다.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요. 과일의 껍질에는 과육보다 많은 항산화제와 섬유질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건강하게 섭취하기 위해서는 꼭 껍질과 같이 드셔야 합니다. 배 한 개의 껍질을 드시면 배 네 개의 과육을 먹는 것과 같다는 말을 합니다. 특히 섬유질이 과육에 집중되어 있는데요. 배에 든 섬유질은 발암성 물질인 다환방향족 탄화수소, 즉 화학연료나 담배, 숯불에 육류를 구울 때 불완전 연소로 발생하는 발암물질인데, 이러한 좋지 못한 물질의 체외 배출을 촉진하는 효과가 뛰어납니다. 그리고 배 껍질에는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풍부한데요. 농촌진흥청에 따르면 배를 껍질째 먹으면 항산화 효과가 최고 다섯 배까지 증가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 껍질이 좋다는 것을 알고는 있지만 식감을 무시하더라도 농약 걱정 때문에 껍질째 먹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의외로 많은 분들이 이러한 걱정을 하고 계시는데요. 그래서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가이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먼저 농약과 잔류농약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농약을 사용하려면 수천 배의 물에 희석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걱정하시는 것처럼 인체에는 크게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공기 중에 산소나 수분, 햇빛에 의해서 대부분이 분해되기 때문에 물에 씻어 드시면 잔류 농약까지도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도 조금이라도 남아있을 잔류 농약이 걱정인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씻어서 드시는 것은 어떨까요? 배를 흐르는 물에 한번 씻은 후에 식초나 베이킹소다를 희석한 물에 오 분 정도 담가두었다가 다시 한번 흐르는 물에 씻어내는 것입니다. 이렇게 씻어내면 잔류 농약은 걱정하지 않고 드실 수 있습니다. 배와 같이 먹으면 좋은 궁합식품은 뭐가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이 조합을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 바로 도라지입니다. 환절기가 되면 건강을 위해서 도라지즙을 많이 드시는데요. 도라지에는 사포닌과 이눌린 성분이 들어있어서 기관지의 점액 분비를 도와줍니다. 배 역시도 기관지에 좋은 과일이기 때문에 같이 드시면 그 효과를 높여줄 수 있습니다. 도라지에 사포닌 성분이 들어있어서 씁쓸한 맛이 있는데요. 이러한 맛을 배의 단맛이 보완해줘 먹기도 불편하지 않아서 환절기에 자주 드시면 감기 증상이나 기관지에 뛰어난 효능을 합니다. 생강과도 궁합이 좋은데요. 예부터 생강과 배는 찰떡궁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찬 성질인 배와 따뜻한 성질을 지닌 생강은 서로를 보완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기침을 할 때 배즙과 생강즙, 꿀을 조금 섞어 섭취하면 기침과 같은 감기 증상에 아주 뛰어난 효과를 발휘합니다. 소고기와도 궁합이 좋습니다. 여러분, 육회 좋아하시나요? 육회 위에 배 곁들여지는 것을 보신 적 있을 텐데요. 맛을 높여주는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소고기 단점을 보완해줍니다. 배에는 단백질을 분해하는 효소가 있는데 고단백 식품인 소고기의 육질을 부드럽게 해줘 소화가 잘 되게 돕습니다. 그리고 앞에서도 언급했듯이 고기를 구울 때 생기는 발암물질을 몸 밖으로 배출하는 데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소고기를 구워 드실 때 배와 같이 드시면 독성을 일부 상쇄시켜 줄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배의 건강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배의 효능은 숙취 해소에 좋은데요. 간 기능을 촉진시켜서 체내의 알코올을 해독하는 작용을 높여줍니다. 숙취를 해소하기 위해서는 술을 드시기 전에 배를 먹는 것이 좋은데요. 한 연구에서 알코올 섭취 전에 배를 섭취했을 때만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술을 마신 후에 배를 섭취하는 경우에는 숙취 해소에 큰 도움이 되지 않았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배만 믿고 과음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과도한 알코올 섭취는 무엇을 먹든 숙취를 피할 수 없기 때문에 기분 좋을 정도로만 적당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당뇨병에 도움이 되는 과일이 될 수 있습니다. 배를 먹다 보면 상당히 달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러한 단맛 때문에 당뇨병에 좋지 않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맛이 강하다고 해서 혈당지수가 무조건 높은 것은 아닌데요. 배의 경우는 혈당지수가 지아이 삼십오로 낮고 일 회 섭취량인 백 그램, 약 배 사분의 일 개를 먹었을 때의 혈당 부하지수는 지엘 삼 점 이로 적당량 섭취는 당뇨인의 혈당을 높이지 않고 안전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특히 껍질째 드시면 섬유질을 다량 섭취할 수 있어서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것을 방지하고 나쁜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당뇨 합병증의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감기와 기관지에 좋습니다. 특히 가을이 되면요, 날씨가 쌀쌀해져 감기와 기관지 질환이 늘어나는데요. 이럴 때 배를 자주 먹으면 환절기로 인한 질병을 퇴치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배에는 루테올린 성분이 풍부한데요. 이 성분이 감기 예방은 물론 가래, 기침, 기관지염, 천식을 예방해줍니다. 그리고 알부민과 카테킨이 포함되어 있고 배의 성질이 서늘해서 인체의 열을 낮추는 효과로 감기나 기타 질병으로 발생하는 고열 증상을 낮추는 데도 좋습니다. 네 번째는 천연 소화제가 될 수 있습니다. 단백질을 분해하는 소화효소로 알려진 옥시타아제와 인버타아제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이 고단백질 식품 섭취로 인한 더부룩함을 없애줘 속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수용성과 불용성 섬유질이 포함되어 있어서 변의 양을 늘려주고 부드럽게 만들어줘 변비 예방과 제거에 좋은 과일입니다. 다섯 번째는 환절기에 발생하기 쉬운 피부 문제에도 좋습니다. 배에는 카테킨과 탄닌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아스파라긴산이 포함되어 있어서 피부의 신진대사를 도와 피부 건조증과 피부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배 섭취는 당뇨병과 콜레스테롤 제거에 좋고 천연소화제, 피부 건강, 감기 증상 개선 등에 좋은 효능이 있는 과일입니다. 배는 꼭 깨끗하게 씻어서 껍질째 드시는 것이 좋고 도라지, 생강, 소고기와 궁합이 좋기 때문에 같이 드시면 건강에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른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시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